드디어 결전의 날입니다. 신진서 구단과 딩하오 구단의 농심배 우승 결정국 함께 하실 텐데요. 한국의 농심배는 쉽게 가는 일이 없어요. 항상 최종국에서 신진서 구단을 믿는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오늘 어떤 결과가 나타날지 바로 바둑 보시겠습니다. 흑이 딩하오 선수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딩하오 선수, 신진서 구단이 가장 까다롭게 여기는 중국 기사입니다. 아마 신진서 구단도 이 바둑을 통해서 딩하오를 확실히 압도하고 싶었을 텐데 일단 초반에 재밌는 변화가 나옵니다. 평소에 잘 나오지 않는 포석이죠. 일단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4칸 벌림, 사실 많이 나오는 포석은 아니지만 아마 딩하오 선수가 신진서 구단을 대비해서 이 협공까지 준비하지 않았나 싶고요. 신진서 구단은 하나 걸쳐놓고 눈목자로 행마합니다. 이 장면에서 밑에를 붙였는데 여기를 붙이는 수가 옛날 정석 중에 있었죠. 물론 협공이 낮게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많이 뒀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이렇게 한 점을 그냥 잡았을 때 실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 정석은 사라졌어요. 이렇게는 두면 안 되겠고 딩하오 선수는 실리를 차지하고 이렇게 둡니다. 만약에 이 장면에서 이 간격을 노리지 못한다고 본다면 이거는 백이 활발합니다. 이런 식으로 되면 흑의 모양이 관통당한 꼴이기 때문에 좋지 않겠고요. 이수 두고 붙여서 여기까지 끊기 위해서 이 밑으로 붙이는 정석을 선택한 겁니다. 초반부터 전투가 일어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쉽게 타협이 돼요. 이 장면에서 신진서 구단 여기를 뻗었습니다. 사실 이쪽 뻗은 수로 더욱더 공격적인 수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먼저 협공을 가서 이 자리를 이렇게 나오게 되면 같이 중앙 쪽으로 나오는 흐름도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양쪽이 이렇게 곰마가 되기 때문에 백이 쫓기는 흐름이긴 하지만 나중에 하변 쪽에 이렇게 붙여 끊는다든지 하는 뒷맛이 있기 때문에 하변도 다 집이 아니거든요. 충분히 백이 둘 수 있었어요. 그런데 신진서 구단은 안정적으로 판을 이끌겠다, 이런 의도죠. 여길 하나 빠져두고 협공을 가면서 흑이 나오는 게 아무것도 아니죠. 여기 붙이면 넘어가게 됩니다. 딩하오도 그런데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걸 아예 움직이고 여기 뒷맛이 없다고 우기면서 싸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역시 딩하오 선수는 부담스럽죠. 예를 들어서 백이 여기서 큰 수가 나게 된다면 이거 승부가 바로 직결될 수가 있거든요. 인공지능은 이런 식으로 두면 수가 난다고 합니다. 우측을 받으면 이렇게 두고요. 여기를 받았을 때는 이제 이쪽까지 다 선수가 되기 때문에 우하쪽 흑돌도 위험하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받고 생각보다 쉽게 정리가 됩니다. 타협이 됐죠. 하변 쪽은 흑이 잡았고 우측은 백이 제압했습니다. 현재 형세는 팽팽한 상황이에요. 반집도 차이나지 않습니다. 딩하오 선수가 두 번째 변화를 가져가는데 이 수는 그래도 변화라고 말하긴 좀 그렇습니다. 왜냐면 그냥 벌리는 수가 보통 같지만 백이 이렇게 침투했을 때 받기가 어려워요. 원래 같으면 붙여서 받아야 되는데 백이 중앙 쪽으로 정리를 해버리면 백은 두텁고 흑은 확실히 중복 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여기서는 붙이는 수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수고요. 젖힐 때 2단 젖혀가면서 기세의 바꿔치기가 됩니다. 흑은 우상 쪽 차지, 백은 좌상 쪽을 공격, 이런 바꿔치기가 되는데 여기서가 문제였어요. 여기서 딩하오 선수가 뭔가 쉽게 생각을 했다면 그냥 3-3의 맛을 노리고 백이 차단을 하면 이런 식으로 갔으면 쉬웠습니다. 백이 여기 잡는 건 좋지 않겠죠. 흑이 여기를 딱 막아버리는 순간 백은 작게 집을 지었고 귀에 맛이 있는 반면에 흑은 상변 쪽을 완벽하게 막았습니다. 이건 망했고요. 그렇다고 어딘가를 끊으려고 해도 뻗는다면 쉽게 연결이에요. 같이 나오는 흐름을 만들 수 있었고요. 흑이 쉽게 탈출할 수 있었는데 딩하오 선수 복잡한 길을 선택했어요. 여길 붙이고 젖혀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니까 백이 빵 때림을 하면서 시작하죠. 원래 흑이 호구 자리가 기분 좋아야 되는데 백이 젖히니까 응수가 없습니다. 여기 뻗으면 이쪽 단수를 맞고요. 이곳을 뻗으면 여기 단수를 맞아요. 그래서 2단 젖혔는데 또 젖히니까 이거 이으면 단수 맞아서 모양이 아주 뭉쳤죠. 흑이 그래서 쭉쭉 늘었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급소 한 방을 가니까 이거 둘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받자니 여기까지 당해버리면 이거 행마가 환상적이죠. 그냥 흑이 똘똘 뭉쳤습니다. 그렇다고 여길 뻗자니 단수 치면 석점이 바로 끊기게 돼요. 좌측이 집으로 들어가면 흑이 이길 수가 없고요. 실전은 그래서 젖히는 수를 선택했고 이 수가 정수긴 합니다만 행마가 쉽지 않습니다. 좌측 흑돌이 갇혔죠. 그리고 이 빈 삼각을 둘 때 여기서 인공지능의 추천수가 놀라운데요. 이 장면에서는 이 흑돌을 버리는 쪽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엄청나죠? 이 장면에서 뭐 이런 데를 째고요. 여기 흑돌을 잘 버린 다음에 뭐 이런 식의 맛을 노리던가 아니면 여기를 나와 끊어서 이런 맛을 노리라고 이야기하는데 좌상 쪽 버릴 수가 없죠. 버리는 수가 최선이라고는 하지만 실전 심리상 이거 버리면 인공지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를 버려야 이제 세 집 정도 유리한데 실전의 딩하오 절대 버릴 수 없고요. 이렇게 악수 교환을 하니까 이젠 똑같이 버렸을 때 좌측이 대악수가 들어가 있어서 이거는 싸울 수밖에 없게 됩니다. 신진서 구단이 압도적인 우세를 가져갈 수 있는 싸움처럼 보였는데요. 여기서 이곳 찌르는 수, 누가 봐도 당연한 수죠. 흑이 이렇게 밭전자를 쬐으니까 백도 약점을 추궁하는 수인데요. 이 수가 실수라고 합니다. 사실 이게 실수라고 단정짓기 어려운 게 인공지능도 어려워하지만 결국 결론이 실수가 난다는 거예요. 10,000개, 20,000개, 30,000개 변화도를 읽어본 다음에서야 나온 결론인데 인간의 바둑에서는 이게 실수라고 느낄 수가 없습니다. 정수는 이쪽으로 나가는 게 정수예요. 그 이유를 조금 쉽게 설명드리면 이렇게 뒀을 때 흑이 젖히고 호구 칩니다. 이 호구를 칠 때요. 만약에 백이 이 자리를 그냥 받으면 이거는 백의 안형이 사라집니다. 오히려 백이 위험해지는 진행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젖히고 호구 치면 이쪽을 치받을 수가 있죠. 여기를 찔러도 이렇게 받는다면 지금은 문제가 없습니다. 이쪽 패를 들어갈 수가 없죠. 여기 패에다가는 흑의 약점도 있기 때문에 이 패는 뭐 들어갈 수가 없는 패고 결국 백이 흑의 수를 메우면서 공격할 수가 있는 장면이었는데 실전에는 이렇게 받으니까 똑같이 됐을 때 이제는 조금 다릅니다. 여기서 흑이 이 자리를 역시 공격할 수가 있게 되죠. 백이 귀 쪽을 받을 수는 없고요. 그래서 아까처럼 이렇게 두면 이제는 다른 게 여기 찔러버려요. 백이 똑같이 받으면 단수치고 씌워버립니다. 느낌이 확실히 달라졌죠. 지금 이렇게 씌우거나 아니면 그냥 밀고 둬도 되겠네요. 여기 패가 지금 아까는 백이 버틸 수 있는 패였는데 지금은 바로 단수되는 패입니다. 그래서 이런 데 패감 쓰면 대책이 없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백이 한 수를 늦춰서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받았다면 백이 조금이라도 유리한 싸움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전에 신진서 구단 여기 단수 치는 선택을 하고요. 이 패를 걸어갔는데 여기서 사실 이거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까지 두고 이거 씌워갔거나 이렇게 진행이 됐으면 흑이 굉장히 유리했습니다. 여긴 물론 따내 놓겠죠. 이런 식으로 진행됐으면 굉장히 곤란할 뻔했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딩하오가 이쪽 패감을 씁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왔죠. 여기서 신진서 구단은 다시 냉정한 선택을 했어야 됩니다. 여기서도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으러 갔다가는 흑한테 따냄을 당하고요. 백이 뻗습니다. 그럼 흑이 이런 식으로 살 수가 있게 돼요. 이 장면에서 백이 계속해서 잡으러 갈 수는 없어요. 이렇게 잡으러 갔다가는 오히려 백이 위험하게 되죠. 백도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바깥쪽으로 나가서 이렇게 됐다면 백이 지금 좌측은 살려줬으나 이곳 돌파를 하게 되면서 이쪽 중앙의 흑 넉점도 폐석이 됐고 확실히 유리한 바둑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수가 나옵니다. 이곳 패를 걸고 결국 이었어요. 패를 건 이유가 없어졌죠. 신진서 구단이 이제는 어마어마하게 곤란한 상황에 놓였어요. 여기서 딩하오의 승리 수순이 있었는데요. 일단 실전에 이곳부터 단수를 치고요. 이었죠. 그때 이곳을 밉니다. 백이 이 자리 받았어요. 그리고 이곳 호구를 쳤는데 이게 딩하오 선수가 어마어마한 기회를 놓쳤습니다. 여기서 정확한 수순 따라갔으면 중국이 농심신라면배 우승을 이 장면에서 확정 지었을 겁니다. 정확한 수순은 바로 여기 단수 쳤으면 됐습니다. 이쪽을 단수 치고요. 백이 따내도 팻감을 이쪽으로 씁니다. 이어야겠죠? 따내면 백은 팻감이 없어요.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수상전이 돼서 한 수씩 메워본다면 정말 아찔합니다. 결국 백은 여기 먹여치고 뭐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들어가고요. 흑도 이쪽 메우고 수상전을 쉽게 메워보면 이렇게 됐다고 보면 흑이 한 수 느린 것 같이 보이죠? 백은 세 수고 흑은 두 수입니다. 그러나 여기 두고 패예요. 이 패가 패감이 없습니다. 여기서 둘 수가 없다는 거죠. 백이 어딜 두더라도 단수를 먼저 맞아요. 백이 잡혔습니다. 여기서 바둑이 끝날 뻔했는데요. 이 단수를 치지 않고 그냥 쉬어가니까 백이 먼저 찝어갈 수 있어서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똑같이 수상전 해보면요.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다행인 장면인데 이 단수 하나가 한국팀의 목숨을 살렸습니다. 여기는 이 자리부터 둬야겠네요. 이렇게 두고 똑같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됐다고 봤을 때 지금 흑이 젖히는 건 선수고요. 결국 백이 이어도 이건 수상전이 빠르죠. 여기 공배 하나가 차이가 나는 겁니다. 한 수 차이가 나는 이 단수, 굉장히 중요한 곳을 백이 차지하면서 간단한 수긴 하지만 이렇게 세계 초일류 기사들도 간단한 걸 놓칩니다. 신진서 구단이 대위기를 넘겼고요. 딩하오도 막아서 이거 잡으면 이제 수 늘었다는 거죠. 타협을 외칩니다. 그런데 이 타협 당연히 백이 잘 됐죠. 보시면 여기는 물론 뻗는 게 조금 더 나았습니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결국 흑이 사는 모양이 되는데 단수 치면 나중에 패맛이 있고요. 이 패맛이 없다고 하더라도 중앙 쪽에서 백이 이런 데 이어가면 이 흑돌이 오히려 약해졌죠. 지금 중앙 쪽의 주도권이 굉장히 중요한 바둑에서 흑대마는 놓쳤지만 주도권을 확실히 신진서 구단이 가져오면서 이 바둑 신진서 구단 거의 그로기 상태까지 몰릴 뻔했으나 다행히 다시 역전을 합니다. 딩하오의 실수도 있었고 신진서 구단이 그 이후에 정확한 수순을 찾아내면서 다행히 위기를 탈출했어요. 실전도 역시 이어가고요. 현재 형세는 물론 엄청나게 조그만 차이입니다. 한두 집밖에 차이가 안 나고 사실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인공지능은 이 장면에서도 초강수, 패를 두는 수를 선택하라고 하는데 이건 부담이 크죠. 흑이 해소했을 때 좌쪽 사활도 걸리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도 좌쪽 패를 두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몰아가니까 신진서 구단이 바둑이 좀 안 좋아져요. 왜냐면 딩하오 선수의 버팀이 좋았습니다. 바로 이곳을 뻗어서 두는 수죠. 아까부터 인공지능은 여기 패를 걸어가면서 이득을 보라고 말하고 있지만 이쪽을 걸어가서 확실한 이득을 볼 거라는 그런 확신이 없었던 신진서 구단이었기 때문에 여길 둘 수가 없었고 오히려 걸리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 이 자리를 차지하는데 여기를 밀어서 이쪽 두 점을 잡겠다는 거죠. 딩하오 선수도 그래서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백이 이 자리를 받아주면 이렇게 날일자 둬서 엄청나게 큰 집이 생기죠. 여기 돌파해봤자 이거는 흑이 많이 이겼습니다. 딩하오 선수의 타협안 당연히 찬성할 수 없죠. 신진서 구단 반발을 하고요. 이곳을 뛰어나오면서 이 석점을 살리겠다는 거죠. 딩하오도 받아둡니다. 이 석점이 살아가면 중앙 쪽 흑돌이 다 문제가 돼요. 이런 식으로 되면 중앙 쪽 흑돌이 다 잡히기 때문에 받아야 됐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신진서 구단이 흔들어 가는데 딩하오도 이제는 반발하죠. 이 수를 노렸기 때문에 이전에 여기 한 칸을 뛴 겁니다. 여기 나오기 위해서 이 한 칸을 뛴 거기 때문에 딩하오도 기세상 이곳을 노려가지 않을 수는 없었어요. 백도 하나 찝어두고 이렇게 치받고 끊어가면서 일단 이 수상전은 백이 먼저 수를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합니다. 여기를 끊더라도 지금은 흑이 수가 없죠. 백이 먼저 잡을 수 있는 그런 쉬운 수상전입니다. 그러니까 딩하오 선수가 정수는 여길 젖히는 거예요. 이렇게 젖히면 우상 쪽 사활은 나중에 젖히는 수가 있어서 패가 됩니다.
이 패맛을 남겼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복잡한 그런 변화를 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건데요. 사실 딩하오가 이쪽을 젖혔으면 이 바둑 계속해서 딩하오가 유리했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좌변패를 걸지 못했고 그렇게 역전을 당한 다음에 우상 쪽도 이렇게 거의 잡힌 상태가 돼서는 집으로 두 집 정도 흑이 앞서갈 수 있었어요. 하지만 딩하오는 부담이 있었던 거죠. 원래는 수가 안 났던 건데 이렇게 패가 나게 되니까 이 패 복잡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바둑이 안 좋다고 생각했는지 승부수를 갑니다. 여기를 뻗어요. 이곳을 막는 거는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곳 뻗어서 여기 다 살리겠다는 거죠. 하변 쪽 백돌을 노려가는 겁니다. 물론 이 싸움도 딩하오가 유리한 싸움이에요. 여기를 넘어간다면 이거는 흑돌이 잡히겠지만 이곳을 뛰어서 얼핏 보면 하변 쪽 다 깨진 것 같죠. 그러나 백이 지금 문제가 되는 건 여기 끊기는 게 선수고요. 이렇게 끊기죠. 그리고 이쪽 중앙 쪽도 이렇게 늘거나 하면 끊깁니다. 거기다 마지막 문제는 여기를 뻗었을 때 하변도 걸리고 좌쪽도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나 생각보다 이게 복잡합니다. 여기 들여다볼 때요. 흑이 이으면 이쪽을 젖혀서 넘어가게 돼요. 중앙 쪽 길이의 수상전인데 저도 이건 너무 어렵습니다. 인공지능 봐도 모르겠지만 결과만 말씀드리면 이렇게 되면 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흑은 이 자리를 뻗어서 버텨야 된다고 하고요. 여기를 뻗으면 백이 찔러도 여기를 뻗어서 버텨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이쪽을 이렇게 버텨가면 지금 백이 계속해서 수를 메우고 이렇게 수를 메우고 지키는 수가 정수예요. 만약에 이쪽을 찔러만 놓고 그냥 이런 데로 어딘가 지켜둔다면 이거는 흑의 수가 많이 늘어납니다. 여기 끼워놓은 교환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둬도 되고 뭐 찝어서 선수하고 공격가도 되고요. 흑의 수가 늘어나지만 아까 이곳을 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뻗어서 두면 이렇게 끼우는 수 때문에 흑의 수가 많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 수상전은 백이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상전은 백이 괜찮죠? 지금 중앙 쪽과 여기 흑의 수상전은 백이 괜찮은데 여기가 지금 못 살아있대요. 지금 계속해서 엄청나게 복잡한데 이거 끊어도 젖혀갑니다. 이곳을 젖혀가서 여길 두면 있고 끊고 따내는 수가 선수라 뭐 여기 하변 쪽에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교환을 안 해놓는 게 낫겠습니다. 여기서 백도 지금 이렇게 두면 끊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받아야 되고, 조금 더 상세하게 보면 여기 뻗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면 좌쪽 백돌이 위험하다 라고 인공지능 말하고 있어요. 이게 결론이고요. 사실 모든 변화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도 정확하게 이해가 안 됩니다. 그만큼 복잡하고 인공지능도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해요. 두 기사는 정말 머리 터질 것 같겠죠. 이렇게 복잡한 변화였는데 결국 뻗고 이곳을 뻗으면 흑이 조금이라도 유리하다. 이게 결론입니다. 그런데 딩하오가 이 자리를 둬요. 이 수도 사실 좋은 수였습니다. 백이 단수를 쳤는데 여기 나가서 결론적으로 이 자리가 급소에 와 있다는 거죠. 백이 만약에 이 자리를 가만히 이으면 흑이 연결합니다. 백이 넘어갈 순 없어요. 여기 넉점이 끊기는 순간 중앙 쪽이 다 걸리기 때문에 백도 이 자리 연결해야 되는데 그때 여기 뻗으면 또 한 번 걸렸다는 거예요. 여기 두면 항상 이 뻗는 수를 정확하게 수읽기 했어야 됩니다. 딩하오는 좌쪽을 받으면 여기 호구 치는 수가 어마어마한 묘수예요. 연결을 끊으면 이렇게 끊어서, 그렇다고 이 자리를 두면 이렇게 두고, 그래서 백이 여기를 어딘가 받아두면 귀 쪽을 치중 가서 귀의 사활도 잡았다. 그런 이야기죠. 어마어마하게 복잡한 수읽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맛보기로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실전에서 딩하오가 수읽기 해야 되는 것은 일단 여기를 뻗고 이쪽을 뻗을 때 백이 여기를 두고 이 자리를 두는 것까지는 충분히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뒀을 때 이제 문제죠. 이렇게 백이 수를 늘리고 여기 수상전 가면 또 어떻게 되는지 봐야 돼요. 흑이 못 잡으면 이거 망했거든요. 하변 쪽만 다 뚫렸기 때문에 빅도 내주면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거 다 메워가면 흑이 한 수 차이로 잡는다고 해요. 정말 복잡한데 한 수 차이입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이수읽기를 해야 되고요. 두 번째, 그러면 백이 이렇게 버텼을 때 과연 여기 둬서 확실하게 잡느냐, 이수읽기를 해야 되는데 막 이런 거 붙여올 때 피곤하죠. 이수읽기를 또 딩하오는 해야 되는 겁니다. 딩하오 선수가 물론 앞서 있는 장면은 많지만 신진서 구단이 계속해서 숙제를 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바둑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딩하오 이곳 연결하는 수가 필연이라는 거예요. 다른 데 뒀다가는 바로 끊기기 때문에 이 수는 들 수밖에 없고, 그럼 결국 맛보기를 노리려면 이 자리를 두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이후의 변화는 계속해서 초읽기를 사용하면서 읽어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딩하오는 이 전략을 선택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찝어서 다시 한번 숙제를 내줍니다. 여기를 찝었는데 이곳 찝으니까 딩하오 생각이 복잡해질 수밖에 없죠. 일단 여기를 끊으면 두 점은 잡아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돌려치기 당해서 이곳이 떨어집니다. 이거는 개가가 되지 않아요. 백이 이겼고요. 그렇다고 여기서 이곳을 이어가면 백이 그냥 젖혀가는 거는 끊고 단수 치는 수 요렇게 진행이 된다면 이거는 괜찮아요. 그런데 흑도 재밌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자리로 끊고 요렇게 두는 게 조금 더 집으로 이득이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 자리를 끊는 수도 선수에 두지 않아요, 사실. 이렇게 두고 그냥 이렇게 둬요. 여기로 끊는 게 나중에 이득이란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두고요. 그러면 백은 호구 칠 수가 없죠. 양단수를 맞기 때문에 이어야 되는데 여기를 이어서 결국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여기를 끊고 흑이 이 자리로 선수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15번이 선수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바꿔치기가 되는 결과가 있는데 이 결과는 흑승입니다. 그래서 이쪽을 이으면 흑이 되는 것처럼 보이죠. 젖히는 수가 안 되기 때문에. 하지만 백한테는 이 단수가 있어요. 이으면 똑같아지는 것 같지만 이제는 백이 호구 쳐서 받아서 나중에 비마를 갈 수가 있고 이 집 차이가 무려 8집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이거는 백승이에요. 이거 비마를 갈 수 있으면 백승이라 흑의 정수는 여기를 뻗어서 둬야 됩니다. 아까보다 이 한 점이 끊겨서 손해 같지만 결국 봐야 되는 수는 이곳 뻗음이라는 거죠. 이 수와 이 수의 맛보기 그리고 수상전 관계, 이 관계를 딩하오가 발견해야 됩니다. 그런데 실전 심리상 이 한 점이 끊기고 시작하면 아까랑 똑같은 것 같은데 집으로 좀 손해보고 시작하는 것 같죠. 그래서 딩하오가 여길 이어갔고 이 바둑 좌측에 패를 노리지 않으면서 역전당했던 신진서 구단 재역전에 성공합니다. 이 단수를 정확하게 찾아냈어요. 이렇게 되니까 바둑이 역전됐는데 저는 이때 주먹을 불끈 쥐게 되더라고요. 정말 진심으로 신진서 구단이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여기 둘 때 이으면 젖혀서 너무 쉽게 졌기 때문에 흑도 변화를 가야 되는데 얼핏 보면 이 붙이는 수가 가능해 보입니다. 받으면 이어서 젖혀도 이제는 1번 자리가 축머리죠. 잡히게 되지만 백도 방어수단이 있죠. 여기서는 여기를 먼저 들여다보는 수가 좋은 수로 이으면 그때 이곳을 받아서 이을 수가 없는 그런 진행이 됩니다. 실전에 그래서 위쪽을 붙였는데요. 이건 안 받아도 되죠.
흑이 이곳을 막아서 지금 이쪽 우측과 수상전을 하려고 하는데 백의 묘수가 있습니다. 이으면 호구치고 집내서 이거 잡혀요. 이거는 큰일 날 수가 있지만 먼저 날일자가 좋은 수라 이거는 백이 가능한 진행이에요. 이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어갑니다. 여기를 끼워가면 이 자리 끊어가서 백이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었고 잇고 하변 쪽 흑이 공짜로 잡으면 이 바둑 불리할 수가 있으나 패가 나게 됩니다. 이 수상전 한 수씩 배우니까 절묘하게 패가 나고요. 이 패가 승부가 돼요. 그런데 패감은 흑이 많아요. 이 자리 둬서 안 받으면 붙이고 이으면 수가 늘기 때문에 이 수상전 한 수씩 빠르게 메워가면 안쪽에서 메워가더라도 흑이 한 수 빠르죠. 이렇게 백이 다 잡히게 됩니다. 받아야 돼서 이 패는 불리하나 백은 지금 아주 좋은 곳이 있습니다. 바로 이쪽 젖힘인데요. 흑이 패를 하면 일단 따내고요. 패감을 쓰면 다 받아주고 여기 양패 작전이 있는 거죠. 여기 따내면 이쪽 따내고, 그렇다고 여기를 해소하면 여기 따내서 이 패를 이긴다. 이 작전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 백이 유리한 진행이고요. 이 양패 작전으로 승기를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딩하오 선수 그냥 해소를 했는데 지금 딩하오 선수는 머릿속이 많이 복잡했을 거예요. 양패 작전하면 지니까 어떻게든 변화를 가려고 한 것 같아요. 이 치중수가 선수라 혹시 이 한 점 잡는 게 손해가 되진 않을까 하면서 변화를 간 거지만 그렇지 않았고요. 여기서 이곳 잡으러 가면 이거 찔러가지고 우측이 수상전에 걸리게 됩니다. 이거 한번 메워볼까요? 이렇게 되고 이 자리로 메우고 찝고 잇고 한 수씩 메우면 지금 여기는 일단 보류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는 수가 있긴 하지만 일단 이 자리는 보류하고 여기랑만 수상전이 된다면 흑이 한 수 빨라요. 그 이야기인 즉슨 흑이 한 수 빠르기 때문에 여기부터 이어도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되면 역전이에요. 하지만 신진서 구단 개가가 됐죠. 이곳을 잇고 지금 여기 우측을 그냥 살려주는 선택을 합니다. 사실 지금은 여기 있는 수가 무리수기 때문에 이 다음에 공격을 갈 수도 있는데 공격 안 가고 그냥 이걸로 이겼다는 거예요.
딩하오 선수가 마지막으로 끝내기를 하고 있지만 차이는 이미 많이 벌어졌고요. 결국 덤 정도 차이기 때문에 딩하오 선수 따라잡을 수 없고 돌을 걷었습니다. 정말 기적의 우승이죠. 신진서 9단 우여곡절 끝에 농심배 대한민국 5연속 우승을 이끌어냈습니다. 엄청난 명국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초반에는 조금 쉽게 가나 했으나 고비가 두 번이나 있었어요. 불리한 적이 두 번이나 있었으나 한 번은 딩하오의 실수로 벗어났고 두 번째 고비는 신진서 9단 특유의 흔들기로 딩하오를 완벽하게 제압했습니다. 오늘 바둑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대한민국의 우승 소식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